안녕하세요. BJ 가면사나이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과거에 영국 런던을 공포에 떨게 했었던 정체불명에서 연쇄살인범 살인마 잭 더 리퍼에 대해서 아시나요? 1883년 8월부터 1888년 11월 영국의 런던 화이트채플을 공포에 떨게 했던 정체불명의 연쇄살인범 살인마 잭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하도록 하죠. 자, 그가 살인마 잭으로 불리는 이유는 영어권에서 이름 없는 남성을 가리킬 때 흔히 쓰는 이름으로 정체를 알 수 없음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가 살해한 인물은 최소, 이제 확정된 인물 최소 5명이며 모두 화이트채플의 뒷거리에서 매춘으로 생계를 꾸려가던 매춘부들이 피해자였다고 해요. 그의 살해 동기는 정확하지 않으나 전문가들에 의하면 많은 연쇄살인자들이 그러하듯 성적인 욕구 때문이라고 해요. 그의 비정상적인 성적 욕구는 연쇄살인이라는 끔찍한 방식으로 표출되었으며 첫 번째 살인부터 마지막 다섯 번째 살인까지 점점 그 폭력 성향이 증폭된 형태로 나타났어요. 살인마 잭의 살해도구로 많이 거론되었던 이제 면도칼은 그의 살해도구가 아닌 것으로 생각되어진다고 해요. 주로 살인마 잭은 피해자의 목을 그은 후 사체를 난도질하였는데 뒤에서 목을 그을 시 많은 힘이 흉기에 가해지게 되죠. 하지만 면도칼의 경우 이 힘을 받으면 뒤로 젖혀지거나 망가질 가능성이 크며 이제 베는 것은 용이할지 모르나 시체를 여러 차례 찌르기는 매우 힘든 흉기인 거예요.
또 피해자의 피해, 이제 그 피에 의해서 손이 매우 미끄러웠을 것이므로 면도칼에 힘을 주기라는 이제 힘든 일이죠. 면도칼로 생각을 해봐요. 뒤에서 목을 이렇게 그었어. 그리고 피가 묻었어. 그 미끌미끌한 그 조그만 면도칼로 어떻게 계속 난도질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부러지고 미끄러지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살인마 잭의 살해 도구는 단검으로 생각되어진다고 해요. 양칼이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용이하고 찌르거나 벨 수 있으며 손에서 전달되는 힘을 그대로 흉기에 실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선 살인마 잭에 의해 살해당한 여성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지도가 살인마 잭이 활동하던 화이트채플의 지도와 살해 순서, 그리고 사체의 발견 지점을 표시한 거라고 해요. 살인마 잭의 첫 번째 살인은 1888년 8월 31일 금요일 새벽에 발생했어요. 희생자는 42살의 매춘부 메리앤 니콜스였죠. 그녀는 직장으로 가던 노동자에 의해 벅스로우에서 발견되었어요. 발견 당시 아직 메리의 시체엔 체온이 남아져 있었다 이거예요. 이 노동자가 신고를 하러 간 사이 순찰을 돌던 런던의 경관 한 명 또한 메리의 사체를 발견했어요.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아니 왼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두 차례 목을 베었으며 배 6차례 복부를 찔려 사망했어요. 첫 번째 살인이 있은 8일 후 47세의 매춘부 애니 채프만이 두 번째 살인마 잭의 희생자가 되었죠. 살인마 잭은 애니를 목 졸라 땅에 쓰러뜨린 후 목을 그었어요. 그리고 복부를 가르기 시작했죠. 방광과 자궁을 잘라냈으며 질을 도려내 가져갔어요. 새벽 5시 30분 근처 여관의 숙박객에 의해서 이 애니의 시체가 발견되었죠. 이러한 연쇄살인으로 인해서 순식간에 런던은 공포와 혼란으로 빠졌으며 많은 용의자의 제보가 이어졌어요. 대부분이 이방인, 유대인, 동네 불량배들이었죠. 또한 미치광이 의사의 소행이라는 가설도 있었어요.
자, 이 가설이 나오게 된 연유는 근처에서 모자와 외투를 걸치고 글래드스톤 가방을 든 사람이 목격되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살인마 잭의 모습이죠. 또한 장기의 일부가 사라진 것 또한 이 가설에 힘을 이제 실었어요. 하지만 며칠 후 당사자가 나타나 자신의 신분을 밝히면서 오해로 판명이 났죠. 그의 신분은 외과 의사로서 당시 그곳에 있었다고 한 것이었어요. 경찰은 그를 조사하였고 그는 결국 무혐의로 풀려났어요. 그런데 9월 27일 한 신문사로 편지 한 통이 날아 들어왔습니다. 친애하는 사장님께란 인사말로 시작하는 이 편지는 조롱과 위협적인 문구들이 써 있었으며 살인마 잭이라는 서명으로 끝을 맺었어요. 이후 몇 년 동안 자신이 살인마 잭이라고 주장하는 편지가 신문사와 경찰서에 마구 날아들었죠. 이런 식으로 편지들이 자기들이 이제 살인마 잭이다, 내가 살인마 잭이야 라고 하는 편지들이 마구마구 날아드는 거예요. 이러한 편지지의 종류는 이 편지지의 종류와 필체는 다양했고 발신처 또한 영국의 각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1888년 9월 30일 살인마 잭의 세 번째와 네 번째 사건이 새벽에 동시에 일어나요. 새벽 1시경 수레를 끌고 가던 마부에 의해 발견된 시체는 44세의 엘리자베스 스트라이드였어요. 숨진 지 몇 분도 안 돼 보이는 그녀의 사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목이 그어져 있었죠. 하지만 목만 그어져 있었을 뿐 다른 상처는 없었다고 해요. 이 때문에 살인마 잭의 희생자가 아니라는 주장도 많았었죠. 하지만 또한 다른 주장으로는 살인마 잭이 방해를 받았다고 보고 있어요. 목을 그은 후 다른 상처를 입히려고 한 순간 마부가 나타났고 어쩔 수 없이 그 자리를 도망쳐야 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엘리자베스를 살해한 후 살인마 잭은 걸어서 15분에서 20분 거리에 있는 마이터 광장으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네 번째 희생자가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가설이라고 하는 거죠.
살인마 잭의 네 번째 희생자는 43세의 캐서린 에드우즈였어요. 또한 다른 희생자들과 마찬가지로 매춘부였어요. 살인마 잭은 캐서린의 목을 긋고 배를 가른 후 창자를 끄집어냈다고 해요. 그리고 자궁과 왼쪽 신장을 잘라서 가지고 갔다고 하죠. 사방에 내장이 널려져 있었고 얼굴 중 눈가와 뺨에는 상처가 있었다고 해요. 이 사건에서 수수께끼 같은 두 가지 단서가 나왔어요. 살인이 일어난 마이터 광장 인근에서 경찰은 피 묻은 앞치마 천조각과 분필을 발견했죠. 그리고 근처 벽에서 유대인은 아무 이유 없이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낙서를 발견했어요. 그 낙서가 이겁니다. 이 낙서에는 유대인의 철자가 잘못 쓰여져 있어요. 이건 프리메이슨 3부에서 제가 이게 자료화면을 띄워뒀던 그거예요. JEWS를 JUWES로 쓴 것이죠. 몇몇 사람들은 철자가 틀린 유대인이라는 글자가 프리메이슨 의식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프리메이슨 의식에서 언급되는 몇몇 인명의 첫 음절이 JU였기 때문이죠. 그 주발라 주발룸 그거 제가 말했었던 거. 하지만 프리메이슨 의식에서 JUWES를 쓰지 않았어요. 프리메이슨 의식의 가설은 왕실 음모론으로 이어지죠. 이 음모론은 뒤에 살인마 잭의 용의선상에 오른 인물들을 다룰 때 다시 제가 얘기할게요. 이 낙서가 살인마 잭이 적었다는 그 어떤 단서는 없어요. 이걸 살인마 잭이 적었다는 단서는 없어요. 그 이전부터 있었거나 뜻 없이 그냥 누군가 그냥 끄적였었던 그냥 낙서일 수도 있어요. 단순한. 제 생각에도 살인한 직후 천조각에 손을 닦고 글을 쓴다면 좀 다른 내용이지 않았을까요? 자, 이 세 번째 살인과 네 번째 살인이 동시에 일어나면서 살인마 잭의 이름은 전 세계로 퍼졌어요.
각국의 신문들에선 살인마 잭의 살인사건을 대서특필하였죠. 한동안 살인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던 11월 9일 정오 직전 토마스 바이어는 밀린 방세를 받기 위해 25세의 메리 제인 켈리의 방을 찾았어요. 그는 문이 잠겨져 있자 창문을 넘어서 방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방 안 침대 위 메리의 사체는 끔찍할 정도로 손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그녀의 사체는 그 당시 살인보다도 도살에 가까웠어요. 피부의 약 30%에서 40%를 벗겨냈고 살의 일부와 가슴, 장기를 모두 잘라냈죠. 또한 이전의 희생자들과는 달리 심장도 도려내져 있었어요. 또한 얼굴의 피부는 거의 다 벗겨져 있었죠. 이 다섯 번째 연쇄살인 사건을 볼 때 살인마 잭의 광기와 여성에 대한 분노는 그게 이제 달아에 있는 것 같아요. 연쇄살인 중 여성을 특정한 살인사건은 공격적인 행동 자체가 성적인 자극을 일으킨다고 말해요. 범인은 자신을 자극시키고 싶어하게 하고 폭력과 사디즘이 결합된 자극적인 형태로 살인행위가 점점 발전하게 되죠. 이런 유형의 살인자들은 점점 그 폭력성이 증가하게 돼요. 점점 더 쾌락을 느낀다는 거지. 바로 잔인함의 극치를 달리는 다섯 번째 메리 제인 켈리의 사건처럼 말이에요. 이 사진의 시체 보세요, 지금. 메리 이전의 살인사건은 노상에서 이루어졌으나 마지막은 방까지 침입하여 느긋하게 사체를 난도질했어요. 또한 난도질에 이어서 장기 훼손 그리고 급기야 심장까지 가져가는 등 그 수위가 그 당시 최고조에 달했죠. 이 다섯 번의 살인을 마지막으로 살인마 잭의 살인은 중단되었어요. 1886년 8월부터 11월까지 이 고작 이제 9개월, 10개월, 11개월, 이 3개월 만에 이렇게 잔인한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런던 화이트채플을 공포로 떨게 한 살인마 잭은 그렇게 홀연히 사라졌으며 아직까지도 그 정체는 베일에 가려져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한 사람의 소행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또 일각에서 생각해보면 살인마 잭이라는 사람이 막 이슈를 받고 있어. 막 그게 막 기사에 뜨고 이슈에 받고 있어. 그럼 그걸 본 관심 종자들이 어? 이거랑 똑같이 비슷한 살인사건을 만들면 나도 살인마 잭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다른 사람이 또 이런 범행을 저지른 걸 수도 있잖아요. 물론 생각하기 나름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5번의 연쇄살인을 한 살인마 잭 더 리퍼의 용의자는 누구일까요? 그에 대한 내용은 살인마 잭 더 리퍼 2부에서 계속됩니다.